재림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주의 재림, 즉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은 주님이 직접 하신 약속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이 주의 약속을 믿고 재림을 사모하며 기다려야 할 이유는 너무 많은데 우리가 그동안 살펴보았습니다. 주님의 약속을 되새기면 주님은 분명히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분명히 다시 오십니다. 근데 언제 다시 오시는가? 라고 우리가 질문을 가지게 되면 이 부분이 좀 쉽지가 않죠. 교회 역사 가운데에서 재림의 징조들이나 재림과 연관된 사건들의 발생 시기에 관해서 일치된 합의가 이루어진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재림의 징조는 예수님이 많이 말씀해 주셨고, 예수님 죽으시고 난 이후에도 이 재림의 징조들이 분명히 역사 가운데 이루어졌었고, 그때가 정말로 이제 재림을 보여주는, 이제 임박한 재림을 나타내는 것인가? 근데 시간이 지나도 주님은 다시 오시지 않고 또 재림의 징조는 여전히 나타나기도 하다 보니까 이게 그거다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합의가 이루어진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재림의 시기에 대해 우리가 혼란을 겪고 있죠. 그런데 주님의 말씀을 되새기면 때와 기한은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아버지께서 정하시는 것, 아버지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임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재림의 시기에 대한 성경의 말씀들을 살펴보긴 하지만 우리는 재림을 사모하고 기대, 기대하게 만드는 측면에서 재림의 시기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도 이 재림의 날에 대한 주님의 가르치심인데 삼십육 절 말씀에 보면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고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이 아들도 모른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죠. 예수님도 모르신다라는 건데요. 예수님이 만약에 자신이 다시 오시는 날을 모르고 있는데 다시 오신다라고 제자들에게 약속을 하시고, 다시 오시는 날을 모르는데 다시 오실 때에 이루어질 징조들을 말씀하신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이 모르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그 가르침은 신뢰할 만한 가르침일까요? 신뢰하기가 어렵죠. 그 얘기는 우리가 재림을 사모하기가, 그래서 깨어 준비하기가 어렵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아들도 모른다라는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을 되새겨보면 삼십사 절에 예수님은 또 이렇게도 말씀하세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그러니까 이 앞부분에 재림의 징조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징조들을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세대는 지금 생존하고 있는 그 세대, 한 세대를 말하는 거죠. 그 세대가 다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날 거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주님의 다시 오심을 모르고 있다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기가 어렵죠. 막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니까 이렇게 말씀하신 건 보면 예수님은 다시 오심에, 오시는 날을 알고 계시는 거예요? 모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왜 삼십육 절에서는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이 말씀의 핵심이 어디에 있는지가 중요한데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재림의 날은 노아의 때와 같다라고 하면서 재림의 날에 이루어질 일을 말씀하시면서 사십이 절에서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라고 하면서 그래서 결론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지금 모르는 주체는 누구예요?
너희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제자들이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도 모른다고 했는데 이때의 모름은 그 앞부분에 또 지금까지의 가르침을 보면 예수님이 전혀 모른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건 무슨 말일까요? 그날과 그때는 아버지만 아시는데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어디까지 알 수 있어요? 알려주시는 만큼. 그러면 하나님이 오직 하나님만, 성부 하나님만 아시는데 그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교회에게 가르쳐 주실 때 누구를 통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구약시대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또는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을 통해서 하늘의 비밀을 가르쳐 주셨어요. 신약시대에는 히브리서 일 장 말씀에 보면 주님이 다시 오신, 즉 예수님이 성육신하신 이때를 말세라고 하죠. 말세에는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하신다라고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비밀, 하나님의 비밀을 이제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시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아들도 모른다라는 것은 아들이 계시하지 않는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이것은 아버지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사실 성자 예수 그리스도도 성자 하나님이시죠. 삼위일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 위격이 서로를 존중하면서 고유의 역할을 수행하시죠. 그래서 성부의 고유 권한이다. 성자 하나님이 아셔도 그것을 성부 하나님이 행하시고자 하실 때, 성부 하나님이 나타내시고자 하시면 그때 성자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계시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신약시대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너희가 모른다. 깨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몰라서 모르는 게 아니라 알고 있지만 믿는 자들에게, 제자들에게 그 재림의 날에 대한 그 날과 그때에 대한 부분을 계시하지 않으시는 거죠. 그 차원에서 아들도 모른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보면 분명히 재림의 날에 대해서 예수님은 명확히 알고 계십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보면 이와 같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대면서 가지가 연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웠다라는 걸 누구나 알게 되는 것처럼 이 징조들을 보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징조를 보면 주님의 다시 오심이 가까이 왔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이 앞부분에서 주님 다시 오실 그때에 이루어질 징조들을 보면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재림이 임박했다. 그런데 재림은 아니에요. 문 앞에 이르렀지 문이 열려진 건 아닙니다. 그러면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이 일이 다 일어나면 인자가 문 앞에 이르렀다는 거죠. 재림이 임박했다는 거지 그때가 재림의 날이다라는 말씀은 분명히 아닙니다. 이 말씀에 있어서 보면 앞부분에서 예수님은 이걸 더 명확히 말씀해 주셨죠. 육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임박하긴 했지만 그날 그때가 재림의 날은 아니다. 끝이 아니다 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되면 그때가 언제인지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다. 그러니까 말세의 재난, 믿는 자들이 이 고난을 당하는 그 고난의 시작이다 라는 것이죠. 이 팔 절에서 특별히 이 모든 것이라고 우리말로 번역된 부분은 헬라어로 판타 타우타인데요. 이 단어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삼십사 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그러니까 이 일이 다라고 우리말로 번역됐지만 이 부분이 동일한 헬라어로 원어는 동일한 단어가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삼십사 절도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모든 것이 다 일어나리라, 이루어지리라.
그럼 그때가 뭐라고요? 재난의 시작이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그 날은 언제냐 라는 것이죠. 이 재림의 날, 재림이 임박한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징조들에 대한 이 가르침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앞부분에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을 병행구절까지 같이 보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이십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그러니까 군인들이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앞부분에 보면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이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그러니까 산으로 도망가라라는 이 음, 부분은 병행구절이기 때문에 일치하는데요. 앞부분에 대한 표현이 좀 다르죠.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이. 근데 이 사건이 언제 실제적으로 이루어졌느냐라고 할 때 많은 성경학자들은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군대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사건을 가리키는 거다라는데 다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즉, 이때가 재난의 시작이다. 이런 일이 이루어졌으니까 재난이 시작된 것이다. 성전이 파괴되었으니 정말로 이제 종말이 정말로 임박했다. 재난이 시작되었다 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성경에 있는 역사적 사건들은 종말론적 사건을 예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실제적으로 이루어진 역사적 사건이지만 그것은 또 나중에 이루어질 일을 미리 보여주는 사건으로도 이해되는 것이죠. 주님 다시 오실 때 재림이 정말로 임박했을 때 이미 재림이 임박했음을 나타냈지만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가까웠을 때도 분명히 이러한 재난이 있을 것을 우리에게 되새겨 주는 겁니다.
이 일은 실제로 이루어졌으니까 이제 이 말씀을 받은 제자들은 아, 주님이 임, 다시 오심이 임박했다, 문 앞에 왔다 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문 앞에서 언제 열지는 아무도 모르죠. 누구만 알아요? 예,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건 지금 임박했다, 문 앞에 오셨다. 이 표현, 성경에서 시간을 나타내는 곧 또는 뭐 임박한 이런 표현은 앞으로 일어날 예견된 예고된 사건의 확실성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시간상으로 곧이 이제 일 년인지 이런 시간의 양적인 시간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계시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확실히 이루어질 거다라는 확실성을 나타내는 표현이지 물리적 양을 나타내는 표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재림을 약속하셨고 재림의 징조를 가르치셨는데요. 그 예수님은 사실 직접 재림을 예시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게 뭘까요? 재림을 직접 미리 보여주셨어요. 예시하셨어요. 뭘까요? 무슨 말이냐고요? 주님 다시 오실 때 이렇게 올 거다라는 걸 미리 보여주셨다는 거죠. 변화산 사건입니다. 변화산 사건은 공관복음에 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공관복음의 세 복음서, 공관복음에 공통적으로 기록됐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공생애 중에서도 특별히 더 중요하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변화산 사건이 공관복음에 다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변화산 사건 바로 앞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의 신앙 고백 이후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가르치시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따라오라고, 나를 따라오라라고 분명히 가르치십니다. 그러면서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데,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런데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그걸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이기도 하고 주님이 갚아주심이 인자가 다시 오실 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변화산 사건 바로 앞에는 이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인자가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왕권을 가지고 돌아오는 것, 이것은 재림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비유로 말씀하실 때 잠시 떠났다가 왕권을 가지고 돌아온다는 이 문화의 비유는 주님의 다시 오심, 재림의 날에 대한 비유이죠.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여기 있는 사람 중에 볼 사람이 있다. 죽기 전에 볼 사람이 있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어서 일주일, 아니 엿새 후에 변화산 사건이 기록됩니다. 근데 의도적으로 예수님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다가 그들 앞에서 변형돼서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지게 되죠. 변형된 예수님의 모습을 본 베드로의 고백, 반응이 뭐예요? 여기가 좋사오니. 그 변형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같이 대화하고 있다 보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셋을 지어서 여기서 그냥 삽시다, 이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주님 다시 오실 때 그 주님을 뵈면 너무 좋아가지고 주님 여기가 좋습니다. 그거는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 보고 해라 그런 게 아니에요. 주님의 모습을 보는 순간 그 고백이 나온다는 거죠. 어쨌든 이 변화산 사건이 주님의 재림을 미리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경험한 이 사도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교회에게 확실하게 증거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교회에게 보낸 서신에서 이 부분을 강조하는데요. 베드로후서 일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복음서에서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말씀까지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졌다고 기록되어져 있죠. 어쨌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는 음성이 변화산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이 변화산 사건을 명확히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을 친히 본 이 베드로가 교회에게 뭐라고 그동안 가르쳤냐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했다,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것은 교묘한 말로 만든 허구, 허황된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직접 본 거다. 그대로 주님 분명히 오신다. 그러므로 이 징조들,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들, 특별히 예수님이 직접 예시하신 이 사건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목격하게 하신 이유는 증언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직접 봤다. 말세의 징조들도 정말로 역사적으로 이루어졌다. 정말로 주님 오실 날이 임박했다. 아까 이 표현할 때 임박했다, 곧 주님 오신다, 주님이 이제 문 앞에 오셨다, 이런 표현들이 무엇을 의미하는 거라고 그랬죠? 확실성, 예고된 그 사건의 확실성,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주님이 다시 오심이 임박했다, 반드시 이루어진다 라는 의미이죠. 그래서 이 징조들, 주님의 가르침을 배운 사람, 그래서 이 징조들이 정말로 역사 가운데 실제적으로 이루어진 것을 생각해 보는 사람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아, 예수님 정말로 다시 오신다. 그때와 그 날과 그때는 우리가 정확히 알지는 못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주님 분명히 오신다. 사도들에겐 더군다나 직접 이 다시 오실 때에 나타날 영광, 그 능력의 모습을 직접 보여주셨죠. 그래서 증언하게 한 겁니다. 사도들이 증언을 통해서 교회가 주님 다시 오심을 더욱 확신하고 사모하게 하기 위함인 것이죠. 재림의 날을 우리가 정확히 알지는 못하지만 징조들을 보면 역사적으로 이미 이루어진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 정말로 주님이 이제 문 밖에 오신, 즉 주의 재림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져야 돼요? 주님 분명히 다시 오신다. 그리고 그동안 이 주님 다시 오시는 날을 사모해야 될 이유를 오랫동안 살펴봤는데요. 짧게 다시 반복하면 그분이 다시 오시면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모든 아픔을 치유하시고 우리는 한없이 부족한 것 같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분의 은혜로 긍휼로 우리를 잘했다 칭찬해 주시고 우리의 육체의 연약함 때문에 때로는 믿음 약하지만 그래도 순간순간 믿음을 지키고자 어려움을 겪었던, 고난을 받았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영광으로 갚아주시는, 그래서 주님의 기쁨에 우리가 참여하게 해 주시는 그날이 분명히 온다. 임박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자꾸 땅의 것에서 하늘로 돌리고 정말로 주님 다시 오심을 확신하면서 사모함과 기대를 가지고 더욱 믿음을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